세상을 바꾸는 그 이름, 사회적 기업 지쿱. No toxic, no chemical, but magic. 마법 같은 제품을 선물해. 함께 가요. We are 지쿱, 지쿱, 지쿱. 믿어봐요.
킥오프, 오늘 이 다이나믹 지쿱의 행사는 어느 때보다도 소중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은 우리가 만들어갈 변화의 시작점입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열정이 곧 지쿱의 미래를 만듭니다. 다이나믹 지쿱! 다이나믹 지쿱으로 우리 다 같이 함께 더 멀리, 더 높이 날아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
지쿱도 또한 여러 가지 다양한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진정한 지쿱의 모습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
시장 변화에 맞춰서 지속적으로 혁신을 하고 있고 변화가 곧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
지쿱은 초심의 마음으로 돌아가 앞으로 다가올 십 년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자 합니다.
지쿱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.
안 할 이유가 없고 무조건 전달해야 되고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수익까지 돼서 더 안 할 이유가 없게 된 거죠.
No toxic, no chemical, but magic. 지쿱은요, 올해 목표가 딱 하나입니다. 천 명의 오토골드를 만드는 겁니다.
우리는 오늘 다 함께 모여서 지쿱의 십 년을 축하했고요. 지쿱의 비전을 보았습니다.
We are 지쿱, we are 지쿱.